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요, 세례요한이 전한 예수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만년설로 뒤덮인 어, 산이 있습니다. 네, 많이 알려진 산이죠. 에베레스트 산, 에베레스트 산이라고 하는 산인데 어, 등반가들이 꿈이죠. 한 번은 가서 꼭 오르고 싶어하는 산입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위험한 산입니다. 어, 그 중에 있었던 한 이야기인데요. 히말라야 중턱에 있는 어느 작은 산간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어, 한 젊은 처녀가 어, 찾아왔습니다. 찾아왔는데 그 여인은 등산, 등산객은 아닌 것 같았어요. 등산, 등산객도 아닌데 뭐하러 그 산 중턱에 올라왔을까요? 어, 와서는 그가 무슨 일을 하냐 그러면 다른 사람들처럼 숙소를 정하고 뭐 여장을 푼 뒤에 뭐 어, 이렇게 그 말도 없이 마을 앞 냇가에 이렇게 늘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한 거죠. 어, 여장을 풀고 뭐 등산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 등산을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없이 그냥 그 냇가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는 거예요. 해가 지면 다시 돌아가고 그런 일이 변함이 없는 겁니다. 마을 사람들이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 왜 당신은 왜 여기에 와서 연고지도 없는 곳에 와가지고 등산하는 것도 아닌데 왜 말없이 여기 와가지고 앉아있다가 돌아가느냐? 그렇게 물어봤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누굴 기다리는 겁니까? 하고 물어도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세월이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그 세월이 여러분 지나가는데 쏜살같이 지나가는 거예요. 벌써 중년의 나이가 지나고 그분이 머리가 희끗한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그녀가 앉아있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시냇가에 늘 앉아있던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막 그, 그 시냇가에 뛰어드는 거예요. 그 물이 찼거든요. 그 얼음이 이제 봄이 돌아와가지고 얼음이 녹아내려가지고 이렇게 얼음 덩어리도 막 내려오는데 거기 한 물체가 둥둥둥 떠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이 뛰어가서 보니까 젊은 청년의 시체였어요. 그 시체를 부둥켜 안고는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면서 막 통곡을 하는데 알고 봤더니 그분이 누구냐 합니까? 자기가 젊은 시절에 같이 사랑을 약속하고 결혼을 약속하고 했던 사랑하는 연인이었던 거예요. 그 연인이 등반하다가 그 실, 실종이 됐는데 내려오질 않는 거죠.
그리고 시체를 찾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 여인이 그, 그 사랑하는 사람을 평생을 기다린 거예요. 혹 언젠가 눈이 녹으면 그 내려오지, 떠내려오지 않겠는가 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기다린 거죠. 그것이 하늘에 닿았는지 그 여인의 시, 사랑하는 남자의 친, 남자의 그 시신이 그때 떠내려오는 거예요. 오열하고 우는 그 여인의 이야기를, 이야기가 그 동네에 알려지게 되고, 또 그 이야기가 소문이 나서 이렇게 슬픈 이런 사랑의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건 정말 사랑하게 되면 사람이 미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일생을 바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에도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시므온과 안나라는 할아버지 할머니예요. 이분들은 평생 누구를 기다렸는가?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메시아가 오기만 학수고대한 거예요. 언젠간 주님이 오실 텐데, 주님이 잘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하고 평생을 기다렸는데 이 시므온이 그 메시아를 보는 거예요. 안나 할머니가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그들의 감격이 어떻겠습니까? 그들의 감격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죠. 아기 예수님을 만났는데 보니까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는데 메시아다 하고 가르쳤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목적은 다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름이 그에 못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고난의 시기, 정말 로마라고 하는 거대한 나라의 압제를 당하고 있고 나라는 잃어버렸고 그 로마의 총독이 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나 정말 살기가 너무 힘들고 또 위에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하고 썩어 있고 소망이 없는 거죠. 오직 메시아만 온다면, 메시아가 오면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것이다 하는 그 간절한 고대감이 그 당시에 이 백성들 사이에 팽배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누가 등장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등장한 거예요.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고 회개를 외치는 거예요. 회개를 외치면서 강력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 말씀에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혹시 저렇게 훌륭한 선지자가 나타났는데 저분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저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 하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메시아는 어떤 분이야 하고 설명을 하는데 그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첫째는 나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다. 세례 요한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십육 절에 나오고 있죠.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근동 그 아시아와 그리스 이전 지역에서는 사막 지역이잖아요. 기후가 아주 건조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발에 땀도 잘 나고, 그러니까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샌들. 여러분, 우리 여름에 또 어른들 또 아이들 샌들 사서 신지 않습니까? 샌들인데 뭐 우리 요즘처럼 뭐 가죽으로 되고 좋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끈으로 해서 그냥 바닥만 달려 있고 그냥 듬성듬성듬성 묶는, 묶고 푸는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 온 발이 그냥 시커멓죠. 모래가 다 끼고 그냥 먼지가 묻고 해서 엉망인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집에 들어오거나 또는 예배나 또는 여러 가지 금식이나 여러 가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이 샌들을 벗었어요. 예, 더러우니까. 샌발을 벗고 또 그 정결 규례에 의해서 손과 발을 반드시 씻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노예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노예들은 주인들의 샌들을 묶어주거나 풀어주고, 또 필요할 때는, 필요하지 않을 때는 샌들을 집으로 갖다 놓고 이러면서 섬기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세례 요한같이 훌륭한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나는 그분에 비하면 그분의 신발끈도 내가 풀지 못하겠노라. 샌들에 달려있는 그 끈도 풀지 못한다. 그 감당할 수 없다. 이야, 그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잖아요. 도대체 그분이 누구시길래 세례 요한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분이라는 겁니까? 그래서 이 오실 메시아는 보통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설명 소개하는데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장면이 나와요. 세례를 받으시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백성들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시는데 그때 기도할 때에 세례를 받고 기도하는데 하늘 문이 열렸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늘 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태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고, 하나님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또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오는데 뭐라고 음성이 들려오냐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누구를 증거해요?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누구를 증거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하면 하나님보다 열등한 존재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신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면, 사람의 아들이면 사람은 다 못한 겁니까? 아닙니다. 사람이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아들 하면 뭔가 좀, 좀 못해 보여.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신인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충격적인 이야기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온 인류의 죄를 감당할 수 있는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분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예? 내가 아무리, 제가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제 한 사람의 죽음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어요. 그런 자격도 되지 않고 안 되는 겁니다. 나도 내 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오셔야만 했던 겁니다. 오셔서 죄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어주시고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이죠. 그냥 두 번째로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십육 절에 보니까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지금 물로서 세례를 베풀고 있지만 그러나 앞으로 그분이 오시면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베푼다는 거예요. 아, 놀라운 이야기죠. 그래서 두 번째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불과 성령은 여러분 같은 말이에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 이 성령이 불과 같은 능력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강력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고 하는 말에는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상상을 해보세요. 물로 세례를 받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주님, 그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원래 구약 시대에는 여러분 왕이나 그리고 선지자, 제사장 같은 사람들에게는 기름을 부었습니다. 기름을 붓는 행위가 성령의 기름 부음인 거예요. 성령의 성령을 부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셔서 쓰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의 기름을 붓는 정도가 아니고, 예? 기름을 부으면 어떻게 돼요? 머리, 머리에 좀 묻어가지고 쭉 흘러내리겠죠. 그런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성령 속에 잠가버리는 거예요. 마치 각 물 속에 사람을 집어넣는 것처럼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세례를 준단 말은 성령의 속으로 쏙 들어가서 완전히 잠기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걸 다시 다른 말로 말하면 따라합시다. 성령의 충만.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모습을 예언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이새의 줄기라고 하는 것은 다윗왕의, 다윗왕의 뿌리라는 겁니다. 유다 지파의 다윗왕의 족속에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온다는 거예요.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메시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와서 결실을 하는데 그의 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의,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과 예수님이 공생애 할 때도 보면 하나님의 성령이 그와 함께 하셨어요. 성령에 이끌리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에 이끌리어. 예, 예수님의 모습은 성령에 이끌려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에 이끌려 사역하니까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니까 병든 자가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예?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삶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와 지금은 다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 안에 충만히 거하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삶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을 인도하세요. 무슨 사건이 생기고 문제가 생겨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실 테니까. 그러니까요. 진짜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믿음 가진 사람들 있어요. 무슨 일이 생기면 할렐루야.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도 아, 할렐루야. 아니, 안 좋은 일이 생겼으면 슬퍼하고 우울해야 되는데 아유, 그러지 않고 기저, 기 안 죽는 거예요. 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아, 그러고요. 이번에는 또 무슨 하나님의 축복을 주실까? 아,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야, 근데 희한한 일이죠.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데 정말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어려움이 왔는데 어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변하여 좋은 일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를 슬픔 가운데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좌절 가운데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두실 수가 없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그럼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을 믿고 성령 안에 충만히 거하게 되면 여러분 걱정할 게 없어요. 두려워할 게 없다니까요. 무슨 일이 와도 그것이 우리를 우겨쌈이 되지 않는다니까요.
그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여러분 굉장하고 놀라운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그 당시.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성령님은 특별한 사람만 받는 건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하나님 만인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이라고 요엘서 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니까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러분 죄와 사망의 법을 깨뜨려 버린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예요. 여러분 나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이 배와 이 배, 그 배에서, 믿는 사람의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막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샘물이 아니고 쫄쫄쫄 흘러내는 샘물이 아니라 강물이, 이런 강물 흘러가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 강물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강물이 흘러나와서 어딜 가겠습니까? 그 강물이 흘러서 다른 사람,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교회에 영향을 미치고 이웃에게 영향을 미치고. 생수의 강이에요. 생수의 강이란 말이 무슨 뜻입니까? 생명을 주는 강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변화시키는 거예요. 새롭게 하는 놀라운 강물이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목사님들에게. 특별히 기도 많이 하는 은사를 받은, 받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에게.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성령의 선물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고요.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분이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마지막 날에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털털털털 털어서 여러분 알곡은 따라라 밑에 깔아앉을 것이고 따라라 깔아앉지만 그 다음 쭉정이는 어떡합니까? 바람에 날리는 거예요. 날려서 쉬 다 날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주님이 타작마당을 정하신다는 거예요. 이 심판이에요. 하나님 심판하시는 거예요. 진짜와 가짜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나타내셔야 돼요. 믿음으로 보여주셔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 예수님인 그분이 나의 구주이신 것을 여러분 의심하시면 안 돼요. 확실히 믿으셔야 돼요. 왜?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니까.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여러분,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이 헌금 많이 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봉사생활 열심히 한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오해하는 분 혹시 계실까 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착하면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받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나머지는 뭐예요? 나머지 봉사하고 헌금생활하고 남을 섬고 섬기는 거는요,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하는 거예요. 세상, 세상 다른 종교는 어떻습니까? 구원, 좋은 데 가기 위해서 공덕을 쌓는 거잖아요. 착한 일 하는 거 왜 해? 좋은 데 가려고. 천주교 하나, 특히 천주교 사람들 열심히 봉사해. 죽을 똥 탈똥 봉사해요. 왜 합니까? 천국에 가야죠. 좋은 데 가야죠. 그럼 당신의 죄는 어떻게 할 겁니까? 내가 물어보고 싶어, 그 사람한테. 당신이 지금까지 지었던 죄는 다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착한 일 아무리 해도요, 내 죄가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기 양심이 과거에 살아왔던 죄가 살아왔던 너무 잘못을 많이 했어. 아, 너무 부끄러워. 이제는 착하게 살아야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지은 죄는 사라지는 겁니까? 착한 일을 한다고, 내가 선한 일을 한다고 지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피로 내 죄가 사함받는 길밖에는 구원받을 다른 방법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그 피가 내 죄를 다 씻었습니다. 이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믿을 때 구원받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한 거예요. 생각해도 감사하잖아요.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그걸 깨닫고 난, 깨닫고요, 여러분 이십 대 초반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울고 싶어 울은 게 아니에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감사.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저는 제가 죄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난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낫다라고 생각했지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나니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지. 여러분, 너무 추한 거예요. 내 모습이 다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만나게 되면 내 죄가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축복. 깨달아져야 돌아서지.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성도예요. 자기 죄 때문에 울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돼요. 죄를 지어도 응, 이 죄를 지어도 응, 이 정도쯤이야 뭐 양심에 털이 나가지고 그냥 철판을 깔아가지고. <laughs> 이야, 이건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병든 거예요, 병든. 혹시라도 예수 믿는데 그렇게 되었다면 그건 뭔가 영적으로 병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조그만 게 뭐 탁 묻어도 아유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아유 이거 더러워. 이런 성도가 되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받은 의의 세마포 옷을 다 입혀주었기 때문에 흰 옷을 입었단 말이에요. 깨끗한 흰 옷을 입고 있는데 뭐가 하나 튀면 그게, 그게 얼마나 깨달아지겠냐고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오랫동안 회개도 하지 않고 자기 죄를 뉘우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그냥 살아가. 그러니까 그 옷이 다 더러워져가지고 시커매지니까 사람들이 옷이 더러우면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아무데나 막 뒹굴어요. <laughs> 아무데나 막 뒹굴어. 그래도 뭐 문제가 안 돼. 근데 양복 입고는 못 뒹굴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깨끗한 드레스, 원피스 하나를 갖다가 어제 봄이 오니까 또 봄 처녀들 <laughs> 원피스 다 입고 이래가 쫙 하는데 여러분 이 뭐 이거, 이거 가지고 막 거리에서 막 뒹굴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우리가 그런 옷을 부여받았단 말이에요. 깨끗한 옷을. 그래서 회개하여가 되죠. 회개. 회개는 여러분 극악무도한 사람만이 회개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조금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자이기 때문에 조그만 게 묻어도 이걸 죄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걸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뉘우쳐야 돼요. 여러분, 죄는 따라합니다. 죄는 반드시 대가를 가져온다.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삶에 대가를 가져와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어요. 불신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믿는 성도도 똑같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는 성도들이 간이 부어가지고요. <laughs> 나 구원받았어. 나 천국 가. <laughs> 이러고요. 마음껏 죄 짓는 거예요. 그 사람은 문제가 심각한 사람.
그래서 어떤 교회는 그러더라고요. 제가 어떤 목사님 어제 만났는데 우리 교회는 새벽마다 회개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회개운동을 벌여요. 그 처음에는 회개, 그 회개기도 할 게 없고 뭐 내가 회개기도 할 게 뭐가 있어. 그리고 회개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어느 계속 하니까요. 회개할 게 왜 없겠어요? 회개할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새벽마다 성도들이 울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회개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도들이 바뀐대. 여러분, 회개할 때 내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웬만한 이건 죄가 아니겠, 아니겠지 하는 그게 죄라고요. 여러분, 굉장히 어마어마한 큰 죄를 지어만 죄, 큰 죄를 지어만 죄가 아니라 조그만 것도 죄예요. 내가 나쁜 생각하는 것도 죄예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마음을 품는 것도 죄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왜 행복하지 않느냐? 죄를 우습게 여기니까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죄가 있는데 어떻게 행복하겠냐고요. 죄가 있는 곳은 여러분, 사탄 마귀가 합법적으로 들랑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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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곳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마귀가 손도 못 댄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건 그렇게 말하는 거짓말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 할지라도 죄를 짓고 살면 여러분, 성령님이 슬퍼하시고 그냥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가 그 죄 있는 곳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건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육신의 삶을 힘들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개할 때 죄가 떠나가고 죄의 대가도 떠나가는 거예요. 형벌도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행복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성찬식을 왜 준비하는가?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성도들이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피의 은혜를 다시 만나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불충한 것들, 내가 잘못 생각한 것들, 잘못 마음먹은 것들, 잘못 하고 있는 행위들, 그런 것들을 이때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죠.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앞에 서면요, 제가 할, 할 말이 너무 많아요. 형상뉴스 계속 아마 나보고 시간을 주면 여러분 하루 종일 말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우리 마음으로부터 이 뭐가 일어나요? 회개가 일어나요. 회개가 일어나면 뭐가요? 위에 로타리 작업하는 거예요. 우리 봄이 돌아오면 농사 지을 때 밭을 막 예? 예? 손으로나 또는 기계 가지고 막 갈아엎지 않습니까? 그래야 밭이 또 새로운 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 묵혀두면 어떻게 됩니까? 딴딱한 밭이 되는 거예요.
단단해 못 써요, 그 밭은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여러분 그대로 다 묵혀두면 안 됩니다. 회개, 우리는 회개라고 하는 여러분 로타리 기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의 피로 보혈을 더해가지고 갈아엎는 거지. 아버지 주여 <laughs> 갈아엎는 거예요. 아멘. 갈아엎어서 이 좋은 밭을 만들어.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